계란이 다 눌러붙었노.
프라이팬.
숟가락으로 박박 긁어대니까는 후라이팬 다 망가지지. 맛이 어떠세요?
좋지. 대끼리네. 니 좀 줄까?
아니, 됐어. 많이 잡수소. 자, 이제 게맛살의 달인이 되실 거야?
음.
응, 파란 마리 장인씨. 왜 오늘 파를 안 넣었어? 맛살에.
어디다가?
맛살에 왜 파를 안 넣었어?
맛살에다 파를 왜 넣어?
계란찜에는 왜 안 넣었어? 응?
그건 안 넣는 거야.
파를 또 한 사발 갖다 부어야 될 거 아니야. 어, 여기 찜 잘 되고 있네.